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 체험판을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지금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가 시작이 됐는데 플레이를 하기에 앞서 이렇게 지금 플레이 인원수를 한 명으로 선택을 했고, 와리오가 지금 등장을 했는데 와리오가 만든 게임이에요 친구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어, 어라? 몸이 가볍다 했더니만 공중에 둥둥 떠있잖아. 게임 속이라 그런가? 뭐 편하면 장땡이지. 지금 와리오가 게임 속 안에 들어와 있나봐요. 와리오, 돈을 벌기 위해 보물을 찾거나 게임을 제작한다고 하는데 마늘을 아주 좋아해서 늘 살짝 냄새가 난대요. 게임이 이제 시작이 될 건가 봐요 친구들. 아래쪽에 지금 어? 두 개만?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어? 이렇게. 우와, 됐다. 두 개를 지금 획득을 한 것 같은데 얼떨결에 지금 게임이 시작되는데 두 번째 게임인데 어 이건 잠재워라. 이건 뭐지? 이렇게 이렇게. 우와, 시계를 이렇게 움직여서 <laughs> 잠들게 하는 건가 봐요. 성공을 했네요. 그렇다면 바로 다음 세 번째. 이건 또 뭐지? 이번엔 탈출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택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아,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였네요. <laughs> 헬기를 타고 탈출하는데 성공. 그렇다면 이제 네 번째. 하나하나 지금 어 이건 누구지? 와리오씨 여기 계셨군요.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영크리켓이라고 하는데 강해지기 위해서 멘티스의 밑에서 수행 중이라고 하네요. 성실하고 정직하고 고기만두를 좋아한대요. 에이틴트볼도 있다고 하는데 이 친구 누구지? 이 친구도 우와, 여기에 온 뒤로 머리에 디스크를 연달아 날릴 수 있게 됐지 뭐야. 우와, 되게 재밌는 사람이네요. 이러면 움직일 필요도 없겠어. 이 친구는 에이틴 볼트인데 rabbit 낀 초등학생이래요. 초등학생 치고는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가끔 어른으로 오해받기도 하는데 레트로 게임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특이하네요, 이 친구는. 셋이서 번갈아 가면서 싸우도록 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먼저 떨어뜨리지 말라고 하는데 뭐지? 뭘 떨어뜨리... 어, 공을! 우와! 공을 떨어뜨리지 말아야 된다 하니까 이렇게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와, 끝났네요, 친구들. <laughs> 다행히 떨어지진 않았고 이번엔 쫓아내라고 하는데 아하, 이렇게 아하, 각각의 특기를 살려서 게임을 하는 거네요. 이번엔 과연 누가 할지. 스피드 뭐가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는 것 같은데 과연 돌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위로. 우와, 통째로 돌렸더니 뒤쪽에 무슨 유령 같은 게 나타났는데요. 이번엔 연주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점프를 해서 우와, 성공. 되게 순식간에 미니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요. 이번엔 누구지? 전부 획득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획득. 아래도 어? 획득을 못한 것 같아요 친구들. 성공을 못하니까 아래쪽에 있는 어 잠깐 잠깐 이렇게 잠깐 으아, 사탕만 남기라고 하는데 됐다 됐다. 휴.
이번엔 성공을 못하면 아래쪽에 에너지가 하나씩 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면적이 넓은 색깔은 어? 이건 스플래툰인데 주황색, 주황색 여기. 아, 이렇게 그냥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였네요. 이번엔 떨어뜨리라고 하는데 어, 이건 뭐지? 이렇게 우와! 떨어졌다. 순식간에 게임이 나오고 설명이 나오니까 움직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어? 들고 있는 것? 이건 뭐지? 어, 창! 창 같은데 우와, 맞았다. 이번엔 다시 레벨업이 되었고 점점 게임 속도도 빨라지고 갑자기 문제가 나오니까 어, 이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우와! 갑자기 게임이 나오니까 게임을 파악하는데도 지금 많이 당황스러운데 이거 떨어뜨리지 말라고 하는데 뭐지? 어, 이거 공 잠깐 떨어뜨리지 않아야 된다고? 이렇게 잘 맞춰서 이번엔 이렇게 우와, 됐다. 시간 안에 떨어뜨리지 않았더니 성공을 했고 이번에는 네 개만 획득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됐다 됐다. 아랫줄 한 줄만 획득을 했더니 네 개 획득이 됐어요. 이번에는 쫓아내라고 하는데 아, 파리가 있네요. 맛있는 음식 앞에 파리가 있다니 말도 안 된다고. 이번엔 잠재워라. 어, 아까 어, 이건 뭐지? 나비도 있는데요. 이렇게 아하, 나비를 쫓아내고 이렇게 시계를 움직여서 휴, 잠들었다 잠들었다. 이번엔 다시 다시 속도가 빨라진대요 친구들. 과연 어떻게 될지. 사탕만 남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으악 사탕을 남기고 잠깐 잠깐 이렇게 아까 으악 사탕 깨뜨려버렸다. <laughs> 실패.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어 다시 돌리라고 하니까 이렇게 뱅글뱅글 우와 엄청 잘 돌아가는데요. 이번엔 성공했고 다시 벌써 스무 번째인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연주. 우와, 멋진 연주 성공. 이번엔 어 녀석 누구지 누구지? 어 이 사람 닮은 것 같아요. 우와, 깜짝이야. 범인을 잡는 거였는데 갑자기 무슨 게임인가 했네요. 이번에는 피하라고 하는데 어 피하라고? 어 어딜 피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약간 약간 여기 가야겠다. 에너지가 발사가 될 건데 그 사이에 지금 피해야 되는 거였나 봐요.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이렇게 나오다니. 이번엔 이렇게. 우와, 이번에도 실패. 떨어뜨려야 되는데 떨어뜨리지 못했네요. 면적이 넓은 색은 노란색이 더 넓어 보이는데요 친구들? 친구들은 우와 성공! 노란색이 넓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벌써 스물네 번째 게임. 과연 어떤 게임이 나올지. 어, 스물다섯 번째 게임이래요. 탈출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잡고 올라가서 내려가서 이렇게 잡고 내려가서 버튼을 어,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고. 우와, 탈출 성공하지 못했네요. 에너지가 다 닳아서 게임 오버 되었, 게임 오버가 되었어요. 어, 친구들 지금 실패를 했더니 모나라는 친구가 도와주겠다고 하는데요. 아, 이 친구가 모나인가 봐요. 모나가 도와주는데 아르바이트와 동아리 활동으로 늘 바쁜 여고생이래요. 장래희망은 모험가로 와리오를 동경한다고 하는데요.
모나는 몸이 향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간다고 하니까 부메랑과 모나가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되나 봐요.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 제품 정보 첫 번째! 개성 넘치는 이백 가지 이상의 미니게임이 있대요. 우와, 굉장히 많은 게임이 있는데요. 생활을 테마로 한 게임도 있고, 닌텐도 상품을 모티브로 한 게임도 있고, 제품판에 수록된 미니게임은 이백 가지 이상이나 된대요. 굉장히 정말 많은 게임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 체험판을 해봤어요. 와리오가 직접 만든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 게임이 이백여 가지가 넘는다고 하네요. 겜겜은 오늘 체험판으로 플레이해봤는데 기회가 된다면 정식으로 구매를 해서 더 많은 미니게임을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